여보, 밥 먹어. 굴비. 솔직히 맛이 좋긴 하지만 가시 바르는 게 너무 귀찮잖아요. 어릴 때야 엄마가 가시를 다 발라줘서 편하게 먹었지만 제가 초간단 굴비 가시 바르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진공 포장이 되어 있는 굴비는 개봉해서 바로 후라이팬에 구워주시면 되는데요. 팬에 굴비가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구워주시는데 너무 자주 뒤집으면 살이 부서질 수도 있으니 최대한 적게 뒤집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냥 젓가락으로 이렇게 살만 뜯어서 먹어도 큰 문제는 없어요. 하지만 순살만 발라서 먹으려면 젓가락보다 이 숟가락을 이용해 굴비의 등쪽 뼈 아래로 넣어준 뒤 한번 싹 긁어줍니다. 그리고 아가미 쪽 뼈를 넘어가서 한번 콕 눌러주세요. 그리고 반대쪽 살을 쭉 들어주면 이 가시만 빼내시면 됩니다. 그냥 맨밥에 얹어서 먹다가 녹차물에 말아 먹으면 더 맛있게 즐기실 수 있어요. 2대째 영광 법성포에서 직접 굴비를 3년 이상 간수를 뺀 천일염으로 절여 전통 방식 그대로 건조해 백화점은 물론 해외 수출까지 진행 중인 굴비입니다. 프리미엄 명절 선물용으로 인기인 해림 참바다 영광 법성포 굴비 선물 세트 9호를 한국수산회의 지원을 받아 역대 할인가 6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다가오는 명절 굴비 한 마리 구워 드시면 평범한 하루가 조용히 특별해질 겁니다.